안녕!
워니워니티비의 시원입니다.
혜원입니다. 오늘은
알게임을 할 거예요.
알게임을 할 거예요.
근데
그러면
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
알이야, 알이 됐어요. 이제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 이긴 사람이 아직 병아리가 됐어요. 우리도 병아,
병아리 병아리를 찾아요.
병아리 병아리를 찾아요. 같은 친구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를 또 이겨서 하면 닭이 돼요.
안 돼,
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닭이야지.
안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그러면 용이 돼요.
안 되면
아, 용 뭐예? 용이 돼요.
용이 돼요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그러면 왕이 돼요.
봐봐요.
그러면 용이 용이 나오면 안 내면
아니, 앉아야지. 얼른 와. 이제 안 되면 진다 가위가위보.
근데 여기에서 원래 사람이 많으면 알알끼리 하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어, 응,
이기면 다 병아리가 돼요. 근데 또 병아리를 찾아요. 근데 병아리가 돼 있는 친구를 찾아요. 그럼 찾으면 앉아야지. 찾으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이겼어요. 그럼 닭, 닭 찾아야 돼요.
얼른.
닭.
이제는 우리가 지금 닭을 했는데 닭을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요.
너 닭 해야 돼. 이렇게요.
닭은 그리고 꼬리를 맞춰 있어야 돼요. 꼬리.
근데 닭끼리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했는데 지면요 다시 알이 돼요. 그러면 알끼리 다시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.
우리가 새로 나온 워니워니티비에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마지막에는 큐브, 큐브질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다 끝나면 워니워니TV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Go go!